울란곰, 네? 울란곰, 아, 잠깐 저기 허트, 그 다음에 러시아. 아니 저 형님 어떻게 저렇게 잘 가셔? 무섭지도 않나? 아, 호수는 보지도 못하고 이거 씨, 비포장만 오지게 타네 오늘. 저 호숫가에서 캠핑 한번 해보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키르기즈스탄에 이시쿨 호수가 있으니까 거기를 기대하고 넘어가자고요. 경찰 아저씨들이 어디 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이 몽골 사람 눈에 길이 보이지, 내 눈에 길이 없는데 어디로 가라는데 <laughs> 어떻게 가 혼자. 나중에 경찰 아저씨도 못 간다 그러더라고 혼자는. 이 동네만 지나면은 좀 나아지겠지 라는 기대감을 좀 가져봅니다. 한 시속 30으로 가면 되겠지 했는데 비포장이니까 막 이랬는데 20도 못 내는데 무슨 이따위로 250km 가가지고 넘어지지만 않으면 다행인데, 확실한 거는 바이크보다 제가 먼저 퍼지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거 이틀도 힘들 수도 있어요 여기 나가는데. 어떻게 가지 이거? 이게 어떻게 가지보다 갈 수 있나가 문제인데. 자빠질 것 같은데 이거 100% 자빠지는데. 아, 건넜다. 씨. 와, 내가 씨, 생전 타본 적도 없는 오프로드 길을 이렇게 타고 다니네. 우와! 오. 미치겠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와, 아파. 아직 30km도 못 왔어요. 출발하고 1시간 동안. 충격적인 건 아직 220km 더 남았다는 거예요. 아.
아, 이 정도 비포장일 걸 예상을 못했다. 아, 발이 막 푹푹 빠지는데 저기를 오토바이를 어떻게 넘어가지? 아, 아, 힘든 길은 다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아니야. 이런 말 하면은 또 나와. 힘든 길은 또 나올 거예요. 네, 이것도 여행의 일부겠지 뭐. 이 또한 여행이라고 생각합시다. 아, 문제 3일 안에 나가야 돼요. 왜냐면 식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저녁 먹고 내일 저녁까지는 어떻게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이유는 먹을 게 없기 때문에 내일은 무조건 나가야 돼요. 아, 전봇대 보입니다. 전봇대. 전봇대가 보이면은 뭐라도 저 앞에 있다는 얘기겠죠? 아, 너무 힘들다 진짜. 마을이라도 있으면 어디 트럭이라도 하나 불러가지고 싣고 가고 싶은데 방법이 있으려나? 아, 되면은 그렇게 하고 싶은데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이거. 제가 원하는 여행의 그 카테고리가 아닙니다 이건. 뭐 이런 길이 없을 순 없겠지만 내가 너무 만만하게 봤다. 제 판단 믿습니다 이거는 진짜. 천천히 천천히. 길 없어서 돌리다가 바이크도 빠졌고, 그래서 오늘 이 근처에서 그냥 텐트 치고 자고 그 다음에 뭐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아, 잘못된 선택이었다 진짜. 아까 그 바이크 넘어뜨릴 때 오른쪽이 지금 무릎 인대가 좀 늘어난 것 같아요. 아, 이게 심하게 아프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. 걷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, 근데 약간 뻐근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타박상 정도이길 좀 바라고 오늘 맨솔에다 바르고 좀 자보겠습니다. 지금 진짜 세상에 저 혼자 있는 느낌입니다. view가 기가 막히긴 한데 지금 view 볼 때가 아니에요. 지금 조난이에요 이거. 핸드폰도 안 터지고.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길이 너무 안 좋아. 여기만 건너가면 좀 나을 것 같은데 저 바이크 있는 데는 너무 돌밭이라 텐트 저기다 못 칠 것 같아가지고 일로 올려서 쳤고요. 아, 오늘은 우선 어떻게든 자야죠. 여기서 자야 내일을 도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길인데 아, 이걸 넘어갈 수가 없네. 한 30km 가면 마을이 있더라고요. 내일 어떻게든 거기까지는 가볼 생각입니다. 아, 이거 좀 갈 것 같은데 스트레스네. 힘드네요. 저 강을 어떻게 건너지? 저거만 건널 수 있으면, 아, 그래도 날씨 안 추운 게 다 천만다행이다 진짜. 웃어야지 어쩝니까? 붓기도 없고 멍도 없는데, 이게 다쳤으면 멍이 들거나 부어야 되거든요. 근데 멍도 없고 붓기도 없는데 왜 이렇게 뻐근하지? 아이씨, 아이씨, 모르겠다. 밥이나 먹고 오늘은 좀 일찍 자자. 작은 상처 하나 없이 한국으로 돌아가겠다는 나의 다짐은 날아갔네, 날아갔어. 마음이 너무 안 좋네. 아, 어떻게든 오늘은 허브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춥진 않았어요, 자는데. 다행히 엄청 따뜻하게 잘 자고. 아, 진짜 이런 생존 여행을 생각한 게 아닌데. 이쪽에다가 돌을 던져가지고 징검다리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짐을 이거를 걸어서 옮겨 놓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를 타고 넘어가는 게 조금이라도 안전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
아, 드디어 LTE를 만났어요. 너무 좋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 아, 여기 호수가 예쁘네. 아직도 130km 더 가야 되거든요. 이제 50 왔는데 비포장을 130 어떻게 가지? 아, 가다가 제발 좀 안 좋은 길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너무 힘들어. 풍경 하나는 기가 막히네. 그렇게 무사히 탈출해서 <laughs> 여기 왔습니다. 여기는 페어필드 게스트하우스라고 제가 전에 체체를렉에서 묵었던 데랑 같은 브랜치인데 사장님은 다른 사람이에요. 여기 사장님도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며칠째 여기서 좀 쉬면서 편집하고 쉬고 있는데 다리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병원도 갔다 왔고 우선은 뼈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인대 쪽은 좀 더 큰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바이크 상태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바이크는 windshield가 우선 날아갔습니다. 영상에는 안 찍혔는데 제가 내려오면서 한 열 몇 번 자빠졌거든요. 그 중에 마지막 자빠졌을 때 바이크 windshield가 날아가 버렸습니다. 어쩔 수 없죠 뭐. 없이 우선 가보려고요. 그리고 다른 부분은 뭐 스크래치도 좀 많이 나고 했지만 그리고 박스가 진짜 여러 번 깨졌는데 그래도 뭐 큰 문제 없이 왔기 때문에 이대로 끌고 갈 예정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제가 휴식 취하는 것들부터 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